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에코몬이라는 보드게임입니다. 에코몬 보드게임의 구성을 보면 특별한 몬스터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총 7가지의 몬스터 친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투명몬, 씨암몬, 번개몬, 만능몬, 살랑몬, 이글몬, 튼튼몬. 각 종류마다 6장의 에코몬 타일이 있어서 총 42장의 에코몬 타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몬 캐릭터라고 불리우는 이것들이 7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능력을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buy 토큰이 지금 3개가 있고, 그리고 각 에코몬마다 능력을 알려주는 이 카드가 이렇게 보고할 수 있는 카드가 또 4장 들어 있습니다. 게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에코몬 캐릭터들은 한쪽에 모아두고 에코몬 타일은 3 곱하기 3 형태로 9장을 바닥에 깔아주고 나머지 에코몬 타일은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줍니다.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례에 할 일은 바닥에 깔려있는 이 타일에서 2개를 선택해서 뒤집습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 이렇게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뒤집은 타일이 그림이 같지 않다면 다시 타일을 뒤집어주고 다음 차례를 넘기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뒤집어서 같은 타일이 나왔다면 이 타일은 같이 제 앞으로 가져오고 이 타일에 해당하는 특수 능력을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 빈자리는 채워주시고요. 씨암몬은 더미에서 한 장을 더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더미에서 한 장을 더 가져옵니다. 그럼 저는 씨암몬 2개와 번개몬 하나를 얻었습니다. 다음 사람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카드 2장을, 타일 2장을 뒤집습니다. 여기는 만능몬이 나왔는데요. 만능몬 같은 경우에는 같은 그림이 아니더라도 다른 타일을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그림이 아니더라도 내가 타일을 이 2장을 가져가면 됩니다. 그리고 또 빈자리는 더미에서 채워주시고 또 다음 사람 턴을 이어가면 됩니다. 에코몬 보드게임을 할 때는 이 에코몬마다의 특수 능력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진 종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린 연령일 경우에는 이걸 보면서 확인을 하면 되고, 한번 각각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씨암몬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씨암몬을 뒤집어서 같은 그림을 가져왔을 때는 더미에서 하나 더 가져오는 기능이 있습니다. 만능몬 같은 경우에는 어느 몬스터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타일이 아니어도 같은 타일을 찾은 것으로 인정을 하고 뒤집은 타일 두 개를 내가 가져가면 됩니다. 이게 이글몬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글몬 같은 경우에는 여기 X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가진 에코몬 타일 중에 하나를 골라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몬에는 눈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래서 투명몬 같은 경우에는 두 장을 내가 찾아서 가져왔다면 다른 사람은 다 눈을 감고 나만 네 장의 타일을 이렇게 펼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했다면 다시 뒤집어 주고 다른 사람은 눈을 뜨게 하면 됩니다. 다음은 튼튼몬이 있는데요. 튼튼몬은 바위 그림이 그려져 있죠. 아까 구성에서 봤던 이 바위를 쓸 수 있는데 내가 튼튼몬을 두 장을 가져왔다면 이 바위 타일을 뒤집어진 이 에코몬 타일 중에 한 곳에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이 타일을 뒤집을 수가 없고 다시 내 차례가 됐을 때 바위를 제거하고 그때부터 다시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랑몬이 있는데요. 살랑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살표가 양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살랑몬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진 타일과 다른 사람의 타일을 한 장씩 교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친구의 것이 필요하다 할 때 그거를 내가 필요 없는 타일이랑 맞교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번개몬이 있습니다. 번개몬 플러스 1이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번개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내 차례를 한 번 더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에 번개몬을 사용해서 한 차례 더 진행을 했는데 똑같은 게 나왔다. 이럴 경우에는 타일만 그냥 가져오고 이 산란몬에 대한 특수 능력은 쓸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좀 주의해야 되겠죠. 자, 몇 차례를 진행을 해서 제가 이렇게 에코몬 타일을 좀 모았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몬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렇게 한 가지의 몬스터를 3장 이상 모으게 되면 이 3장을 버리고 이 캐릭터에 해당하는 에코몬 캐릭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씨암몬이죠. 씨암몬 같은 캐릭터를 가져올 수 있는데 씨앗몬 캐릭터를 이 세 장을 버리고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씨앗몬 캐릭터를 가져왔다고 해서 계속 내 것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가 씨앗몬 캐릭터를 또 3개, 씨앗몬 타일을 3개 모았다면 그 친구한테 언제든지 뺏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다가 내가 3개의 에코몬 캐릭터를 모으거나 아니면 이 더미의 타일을 다 소진하고 다 썼을 경우에 게임은 종료가 됩니다. 만약에 여기 더미를 다 소진했는데도 에코몬 캐릭터를 3개를 얻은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에코몬 캐릭터를 가장 많이 얻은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 저는 아이들과 게임을 할 경우에는 아이들이 에코몬 게임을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에코몬 캐릭터 개수랑 상관없이 에코몬 타일이 다 소진할 때까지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나중에 점수 계산을 하는 방법으로 승자를 가리는데요. 이 캐릭터는 하나당 3점으로 계산을 하고 이 에코몬 타일은 하나당 1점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아이들 연산 능력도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에코몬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 대해서 아이들과 얘기해보기 정말 좋은 보드게임입니다. 그래서 여기 튼튼몬 같은 경우에는 흙이나 돌멩이, 그 다음에 씨앗몬스는 씨앗이나 나무, 또 투명몬은 물, 그 다음에 번개몬은 우리 비나 날씨, 비가 오면 번개가 치잖아요. 그리고 만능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무지개가 있죠. 그래서 무지개, 그 다음에 살랑몬은 바람, 이글몬은 태양, 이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이들과 이 캐릭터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숲에 어떻게 필요한지도 얘기해주고, 우리가 숲을 또 아끼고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지도 함께 얘기해 본다면 아이들이 게임도 즐기고 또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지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활용이 아주 많은 보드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숲을 지키는 몬스터들과 게임을 함께 해봤는데 아이들과 즐겁게 해보시고 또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